5번입니다. 2차항 계수가 각각 플러스 1하고 마이너스 1인 두 2차 함수래요. 근데 지금 x축하고 만나는 점들을 봤더니 이 아래로 볼록한 함수 fx는 x축하고 만나는 점이 마이너스 1하고 플러스 3이죠. 우리 fx에 대해서 식을 어떻게 적을 수 있나요? 최고차 계수가 플러스 1일 거니까 너는 x 플러스 1에 x 마이너스 3이라고 식을 적을 수 있을 거고요. 자, gx입니다. Gx는 우리가 어떻게 적을 수 있을까요? Gx는 만나는 점이 마찬가지로 3 하고 지금 마이너스 2죠. 그럼 gx는 우리가 최고차 계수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3에 x 플러스 2라고 적을 수 있습니다. 그래놓고 지금 뭐라고 했냐면 fx는 gx라는 방정식의 해를 찾으래요. Fx는 gx라는 방정식의 해. 그럼 우리가 식을 이렇게 적으면 되겠지? 그럼 x 더하기 1 에 x 마이너스 3, fx는 gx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3에 x 더하기 2라고 식을 적으시고요. 이거 쭉 넘겨서 는빵 만들면 되겠죠. 는빵을 만드는데 지금 봤더니 여기가 x 마이너스 3이라는 공통인수가 보이시죠? 그럼 x-3으로 묶어가지고 우리 한 번 식을 처리할 수가 있겠지. 그럼 x-3으로 묶으면 자, 여기 안에가 지금 뭐가 있겠니? X 더하기 1은 그대로 있을 거고 x 더하기 1은 그대로 있을 거고 지금 마이너스가 넘어오면서 플러스가 되겠죠. 플러스가 되는데 여기는 지금 x 더하기 2가 있죠. 그래서 더하기 x 더하기 2라고 우리는 식을 정리해 볼 수 있어요. 는빵. 그러니까 마저 정리를 해보면 x-3에 여기는 지금 2x 더하기 3은 0이라고 식이 정리가 되고, 그래서 근이 뭐가 되겠습니까? 근이 너는 빵 또는 너는 빵이니까 x는 3 또는 마이너스 2분의 3 이라고 할 수 있겠죠. 두 근의 합을 구해라고 하면 너희들을 더해서 답을 적으면 되겠죠.